스피드와 감성 언뜻 어울리지 않아 보이는데 EOS R6 Mark II의 빠른 속도가 주는 시원함과 그 따뜻한 색감이 주는 감성을 모두 보여주기 위해 모토 캠핑을 주제로 이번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는 주로 시네마 카메라들을 사용하다 보니까 처음엔 이 작은 미러리스로 질주하는 바이크를 담아야 한다는 사실이 조금 걱정됐어요. 보통 바이크를 촬영할 땐 암카란 장비에 카메라를 매달아두고 바이크랑 같이 달려줘야 되는데 그게 결국 카메라의 오토포커스 성능을 믿을 수밖에 없다는 거거든요. 이 암카에 설치한 EOS R6 Mark II가 빠르게 달리는 바이크를 정확하게 잡아내서 따라붙더라고요. 움직이는 대상을 tracking할 때는 아무래도 수동보다는 오토포커스가 더 편리해서 자주 사용하는 편인데 이렇게 작은 미러리스에서도 그 완성도가 구현된다는 것에 그동안의 의구심이 풀렸습니다. 특히 어두운 환경에서 EOS R6 Mark II가 보여주는 신뢰성을 보고 더 놀랐어요. 특유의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서 오늘은 조명을 최소한으로 사용했는데 빛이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카메라의 AF를 믿고 앵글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감도를 상당히 올려서 촬영했는데도 암부 노이즈가 거슬리게 올라오지 않아서 이미지 quality적으로도 믿을 수 있겠다고 생각했어요. EOS R6 Mark II의 고화질 동영상 quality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번 영상은 6K oversampling 4K 60p를 베이스로 촬영했습니다. 화질적인 측면에선 큰 기대 없었는데 암부 노이즈나 하이라이트 표현, 일출이나 일몰 같은 역광 상황에서 꽤 폭넓은 DR을 보여줘서 놀랐어요. 게다가 RF2870이나 RF85mm 같은 고급 RF LNG를 EOS R6 Mark II에 물리니까 디테일이 살아있는 선예도까지 영상을 찍는 입장에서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캐논 시네마 카메라로 촬영할 때도 그렇지만 새삼 느낀 게 자연광을 담을 때 캐논 카메라와 렌즈가 보여주는 그 yellow가 살짝 도는 그 따뜻한 색감이 내가 원하는 감성을 잘 살려줘서 좋더라고요. 물론 post 과정에서 DI 작업을 하지만 그래도 베이스가 되는 원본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캐논 특유의 따뜻한 색감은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게다가 4K에서 10비트 캐논 로그 3로 개조 손실 없이 폭넓은 dynamic range를 얻을 수 있어서 grading 작업에서 내가 원하는 색감을 입히기에도 상당히 편했습니다. 기존에 현장에서 캐논의 시네마 카메라를 주로 다루셨던 분들이라면 이런 색감의 통일성은 후반 작업을 고려할 때 꽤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이번에 EOS R6 Mark II로 작업을 해보니까 캐논 시네마 EOS 시스템을 주로 사용하셨던 분들이나 기동성이 중요한 촬영이 필요한 분들이라면 현업에서도 꽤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캐논 풀프레임 미러리스의 손떨림 보정 시스템도 마음에 드는 특징이었는데 EOS R6 Mark II처럼 body IS가 내장된 카메라에 RF 렌즈를 같이 사용하면 너무 거칠거나 튀지 않고 자연스럽게 흔들림을 잡아줘서 좀 간소한 handheld 촬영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EOS R6 Mark II가 지원하는 FHD 180p 영상을 활용하면 좀 새로운 표현들도 가능하고 이번에 동영상 녹화 시간 제한 풀리고 발열도 상당히 해결돼서 특히 소규모 프로덕션이나 1인 제작자한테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EF 렌즈랑 호환성 좋은 것도 상당한 장점으로 다가오는 것 같고요. 기존에 갖고 있고 주력으로 사용하던 다양한 렌즈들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그동안 제가 미러리스에 가지고 있었던 생각을 바꿔준 것 같아요. 이 EOS R6 Mark II란 카메라는.